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별별티비, 불꽃머리 박사의 별별티비 여러분들 워윙즈 시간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오니까요, 선물을 받으라고 이렇게 하네요. 어, 예, 선물을, 어이구, 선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선물을 받고요. 그 다음에 뽑기를 또 해봐야 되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 거의 이제 어, 워윙즈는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특별한 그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요청사항이 없을, 없을 사항이니까요. 제가 어, 어, 이벤트 뭐가 또 있는데, 그렇죠? 뽑았는데, 아, 예, 여기 삼 일 동안 들어왔다고 해서, 예, 상자 박스 뭐가 들어와 있을까요? 음, 이아크 칠 비, 아, 이건 필요 없는데, 음, 그지. 자, 그리고 친구 맺기가 또 들어와 있네요. 음, 전체 수락을 해볼게요. 또 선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계정은 역시나 일반 계정이고요. 어, 주간 랭킹이 이제 지났죠. 오늘, 어, 그래서 새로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제 구십이로 돼 있고요. 본부를 당가서, 예. 오늘은 거의 뭐 전투의 마지막 씬이죠. 예, 일단 어, 스핏파이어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고요. 어, 제거 모드는 여러분들 하, 함께 했으니까 뭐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제 안 해봤던 실시간 매치에서 근데 우리 그 무한경쟁 경쟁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제 원하는 그런, 음, 기종으로 여러분들 즐겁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냥 한번 이제 세 가지 종류의 패턴, 그리고 제거 모드 이런 것도 다 해봤으니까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워윙즈, 예, 자, 여러분들 워윙즈 마지막으로 함께 할 테니까, 네, 그 점, 음, 말씀드리면서, 어, 요거는 이제 일 대일 기체들 싸움입니다. 일 대일, 일 대일 이렇게 함께 해서 개인전이에요. 개인전인데 열두 대인가? 열 몇 대인가요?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대가 나옵니다. 여덟 대.
Free for all.
예, 여덟 대가 나와서 기, 요렇게 이렇게 싸우게 되죠. 네. 어려워요. 이게 다양한 아이템들도 있고요. 네, 미사일 한번 먹어볼까요? 아, 못 먹었네요. 아, 자, 바위의 틈을 또 여러분들 잘, 어, 미사일, 뭐가 미사일 오나요? 어, 나, 나, 나 무서워요, 미사일. 어, 아, 지금 한, 한 대도 못 죽이는데, 어, 아이고. 야. 여기 리스폰인데, 리스폰인데 왜 I가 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 참, 이 영어 글씨에. 여러분들 등수는 또 들어가야 되겠죠? 오, 저기 있네요. 절. 저를 죽이시, 오, 뭐야! 어, 핀! 다섯 개나 막 죽였어. 너무 잘해. 오, 어휴, 그래도, 우리 다른 분들 다, 저 친구, 아, 제가 먼저 했습니다. 근데 저분을 또 복수를 하는군요. 음. 요거는 이제 엠브이피 타기가 조금 힘, 힘들어요. 이게 등수에 들어야 돼요. 저게 지금 보면, 어, 뭐, 제가 이 등이네요. 참. 어이구, 예, 예, 어우. 이게 이제, 예, 무한 경쟁은, 여러분들, 시간이 참 오 분 이상이 들어가는데, 사방이 그냥 다 적이에요. 사방이 다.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 또, 어, 에이스 나왔네요, 저분. 네, 제 손으로 또 한번, 제가 한 번 더 따라가서 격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분한테 당한 분들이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공격 들어올 거예요. 아, 날개 공격 들어왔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있군요. 하, 힘들 겁니다. 아이템, 어, 먹었나요? 저, 저는 못 먹었네요, 아이템을. 예, 예. 와. 이제 제가 일 위이기 때문에 저를 공격하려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버텨야죠. 저를 저격하러 오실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예. 어우, 야. 도망가요? 어, 아, 저기 또 일 등 하신 분이 있네. 어, 미사일 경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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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 됩니다. 어, 왜, 저 둘 싸우는데? 아, 아, 미사일. 음, 어떻게 날,
Accomplished. Nice job, everyone.
아, 저는 우승을 한 걸로 돼, 이라 우승을 했는데 엠브이피는 안 됐습니다. 그래요. 자, 이게 무한 경쟁으로 여러분들 하는 모드고요. 예, 예. 역시나, 가만히 있어봐요. 역시나 돈은, 수입은, 오! 야, 수입은 역시 쓰네요, 여기는. 그래도, 어, 육천오백육 실버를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가기 할게요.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 제가, 어, 요거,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아, 일 일 미션 한 번도 안 보여드렸구나. 일 일 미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아, 유보트에 대한 공격. 요거는 이제 요일마다 하루하루마다 바뀌는데, 근데 다 똑같은 그런 어떤 다양한 그 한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게 요일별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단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보트를 공격하는 거. 아, 요거까지만 하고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예. 어, 요거는 이제 투입되는 실버가 없이 하니까 유보트로부터 아군 함선을 보호해. 귀한 총으로 아래와 대공포를 파괴할 수 있다. 유보트의 약점은 함교야. 폭탄을 함교에 터뜨리면 치명타를 입을 수 있지. 우리 이제 배를 지켜야 됩니다. 자, 우리 지금 옆에 밑에 배가 있죠? 배가 있는데, 어, 네, 약점, 함교. 네, 우리, 네, 어, 우리 쪽으로 오고 있는 유보트를 발견했다. 함선을 보호해야 돼요. 어, 어, 저기 들어왔군요. 자, 오우, 야, 우리 항구에서 쏘고 있는데, 오, 어뢰. 어뢰. 어뢰도 파괴해주고요. 아우, 예. 고도가 낮았지만 물을 차고 올라왔습니다. 다른 유보트들도 올라왔다. 어, 파괴해라. 저기 있습니다. 저기 너무 먼데? 예. 어, 우리 한, 어뢰를 쓸 것 같습니다. 어뢰를. 어뢰를 쐈네요, 일단. 어뢰를, 어뢰를 파괴하고, 이제, 유보트를, 자, 큰 피해를 입었어요. 아직 살아있죠, 저희 배는. 수고했어. 뭐, 두 대만 하고 끝나는겨? 뭐야, 수고했어, 왜? 뭐야. 그랬다. 반달 편대. 덕분에 많은 병사의 목숨을 구했다. 임무 성공. 오케이. 임무 성공. 야, 이번 미션은 쉬웠네요. 음. 자, 일, 이 미션인데 이건 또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 또, 어, 됩니다. 음, 일단 사천삼백육십팔 실버를 얻었고요. 예, 비용은 들어가지 않죠. 음, 게임 시간은 일 분 삼십이 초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면은요, 이게 이제 다시, 어, 리셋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일, 일 미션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남은 시간이 여러분들, 어, 두 시간 십삼 분 후에는 또 할 수 있다고 그러네요. 예, 예. 이후에 임무 초기화가 되는 시간은 두 시간 십삼 분 후에 여러분들 초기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요, 워윙즈, 어, 뭐, 지금 이제 다시 가볼까요? 지금 다양한, 여러분들 나중에 구매하죠. 예. 다양한 기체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연구를 보면요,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나라의 비행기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최종적으로 뭐 야크나, 예, 소련제는 야크나, 어, 라, 라인으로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일본기도, 어, 있는데, 뭐, 뭐, 종류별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그 눈 표시가 있는데, 눈 표시를 누르게 되면 그 비행기의, 비행기의, 어, 전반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원을 또 볼 수 있다는 거죠. 제원을. 예, 턴 전투기로서 엔 원 케이 원 제이의 개량된 버전으로 발전된 기동성과 뭐 정확성, 뭐 이륙 속도의 단축성으로 연합군 측에서는 일본군의 최고 전투기로 평가되었다는 기종입니다. 아, 이렇게 또 제원을 볼 수 있으니까요. 자, 뭐, 뭐, 영국기에서 봤을 때, 이제, 저, 이제 스피트파이터를 보는데, 여기 눈을 표시를 하게 되면, 이것도 이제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어, 전장에 투입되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전변, 전반적인 그런 기, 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 그리고 이제 여기 스펙도 나오죠. 속도, 기동, 예, 화력, 지상공격, 생존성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기종의 전투기 기종마다 다 다르고요. 그리고 요런 표시가, 이런, 여러분들 이런 표시가 이제 턴 전, 전투기라는 표시. 예. 그리고 이제 어, 요격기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는, 이거는 이제 볼까요? 이걸로? 요격기라, 요격기 표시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런 표시로 돼 있어요. 요런 표시로. 예, 요런 표시로 되어 있고, 야, 속도가 장난 아니죠? 그리고 기동성은 좀 딸리는데, 화력도 있고, 지상공격 생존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속도가 있어서 그런지. 이 항공기는 천구백사십육 년 첫 비행을 실시해서 영국 해군의 최초에 대한 제트 비행기입니다. 제트. 프로펠러가 아니라 제트 비행기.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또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여기서 임무를, 어, 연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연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요. 오우, 뭐 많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아, 이거는 또 실버까지 들어가네요. 음, Attacker 뭐 에프비 투 무기 테크 레벨을 올리는 최대 사격 활성각 이런 걸 바꿔준다고 합니다. 일단 있고요. 파란색 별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어, 실전에 배치돼서 어, 경험치를 쌓으면 별을 얻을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워윙즈 어, 전반적으로 한번 함께 해봤는데, 음, 여러분들 어, 일반 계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여러분 뭐 그리고 이거 이제 열심히 하시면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에스 표시가 있잖아요. 이거를 보시게 되면은 한번 보지는 않고 할, 한번 눌러볼게요. 예. 누르게 되면 광고를 보고 실버를 받을 수 있는데 천 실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것도 어, 한 육 회인가 칠 회까지인가 볼 수 있고 다음에 또 다음 날인가 이렇게 해서 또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있던 워윙즈 이렇게 어우 지금 여기 이 사람들은 다 일 위 뭐 하시는 분들은 대장이다, 대장. 와, 저는 대위입니다. 예, 계급이. 이제 올리는 또 모드가 여기서 제거 모드, 지금 특별하게 전투씬에서 이게 제거 모드가 아니고 이제 승급하는 또 그 계절, 그러니까 그 시즌이 있더라고요. 그때 올리시면 돼요. 그때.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어, 워윙즈, 어, 여기서 모든 시간 마무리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별별티비 여러분들 다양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